게임이 어려워도 이것만 따라해보자. 켠김에 로켓까지. 산소미포함에는 다양한 종류의 식물들이 존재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기초작물의 재배 방법과 음식물을 보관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게임을 플레이하다 보면 복제체들의 열량을 챙겨주기 위해 작물을 재배하기 시작하는데요. 특히 끼니나무, 센털꽃, 어스름갓과 같은 초반 작물의 경우 성장 조건이 까다롭지 않고 쉽게 열량을 공급받을 수 있기 때문에 초반 복제체들의 열량 공급을 전담하는 작물로 사용하게 되죠. 이 식물들은 모두 재배박스, 재배타일, 수경재배장에서 기를 수 있고 각각 10에서 30도, 5에서 30도, 5에서 35도에서 자라나는데요. 따라서 기지 내부에서 식물을 기를 시 수조의 온도를 20에서 25도 정도로 맞춰주게 되면 근처에서 자라는 식물의 온도 조건을 쉽게 맞춰줄 수 있게 됩니다. 저는 보통 그림과 같은 구조를 통해 농사를 진행하는데요. 끼니나무와 센털꽃처럼 산소, 오염된 산소, 이산화탄소에서 모두 자라는 식물들은 바닥 타일을 재배 타일로 변경하여 심어줄 수 있고, 센털꽃의 경우 타일에 심었다면 전등을 6칸 간격, 한 칸 높은 재배 박스를 사용할 경우 4칸 간격으로 설치해주면 성장에 필요한 빛 조건을 해결할 수도 있죠. 한편 이산화탄소를 요구하는 어스름갓의 경우 기지바닥부터 심어 길러줄 수도 있겠지만 이산화탄소가 너무 많이 쌓이는 게 곤란하거나 탄소 스키머를 운영하여 이산화탄소가 금세 사라질 수도 있을 텐데요. 따라서 일반 타일로 둘러싼 공간을 만들어주면 시간이 흐르며 이산화탄소를 모아줄 수 있고 바닥에서부터 원하는 만큼 어스름갓을 심어준다면 쉽게 버섯 농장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때 흙이나 물로 쉽게 기를 수 있는 끼니나무나 센털꽃과는 달리 어스름갓은 성장에 는지렁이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이를 운반하면서 복제체에게 세균이 묻을 수도 있는데요. 따라서 그림과 같이 경로를 일방통행으로 만들어주면 입구에 두세 개 정도의 세면기를 운영하여 는지렁이를 운반한 후 세균을 쉽게 세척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기르는 농작물들은 각각 3, 6, 7.5주기 후에 재배할 수 있는데요. 재배된 농작물은 그 상태로 복제체에게 먹일 수도 있겠지만 열량이 너무 부족한 상황이 아니라면 소모품 탭에서 끼니, 센털베리, 버섯 아이콘을 클릭하여 섭취를 금지시키고 미생물 걸쭉이나 식사 준비를 연구해 전기 그릴로 조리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때 재배한 재료를 조리해주면 끼니를 통해 1700kcal의 이 빵을, 전기 그릴을 통해 2000kcal의 센털베리 구이와 2800kcal의 버섯 튀김을 얻을 수 있는데요. 여기서 한 주기 동안 소모되는 재료와 열량 생산을 계산해보면 이 빵의 경우 10kg의 흙과 8.3kg의 물을 통해 283kcal를, 센털베리 구이는 20kg의 물을 통해 333kcal를, 버섯튀김은 4kg의 는지렁이를 통해 373kcal를 얻을 수 있는데요. 복제체는 하루에 1000kcal를 소비하기 때문에 복제체당 끼니나무는 3.5그루, 센털꽃은 3그루, 어스름갓은 2.7그루를 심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게임 초반에는 안정적인 물 공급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비교적 물이 덜 쓰이는 끼니와 어스름갓을 길러주거나 이 빵에 비해 품질이 높은 센털베리 구이나 버섯튀김으로 사기 수치를 챙길 수도 있으니 본인의 취향에 맞게 작물을 구성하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 또한 산소미포함의 많은 식물들은 시간이 흘러 신선도가 떨어지고 부패할 수도 있는데요. 신선도는 음식물의 온도, 음식물이 놓인 곳의 기체 종류에 영향을 받습니다. 이 빵을 기준으로 4도 이상에서는 주기당 9%, 4도에서 영하 18도 사이에는 주기당 3%, 영하 18도 이하에서는 신선도를 잃지 않고 음식물이 닿은 기체 종류의 경우 산소와 천연가스는 주기당 4%, 오염된 산소는 주기당 13%, 그리고 진공, 수소, 염소, 이산화탄소의 경우 멸균 공기로서 신선도가 감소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영하 18도 이하의 온도로 멸균 공기 속에 보관해주면 원리적으로 모든 음식물을 저장해 수백만 킬로칼로리를 보존할 수도 있는데요. 예전에 게시한 음식물 보관법을 활용하거나 추운 biome에 음식물을 두어 보관하는 법도 있겠지만 이런 작업들이 번거롭거나 어려우시다면 복제체당 필요한 작물수에 3, 4그루 정도를 추가하여 음식물이 생산되는 대로 섭취될 수 있도록 하거나 이산화탄소가 쌓인 기지 바닥에 냉장고를 설치해 저장하는 것만으로도 만일의 사태를 대비한 음식물을 비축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 밖에도 얼음 biome을 채굴하여 야생 상태의 진눈깨비밀을 발견하면 가끔씩 얻어지는 진눈깨비 나다를 통해 기지에서 재배한 센털베리와 베리죽으로 만들어주는 것도 도움이 되는데요. 베리죽은 플러스 3의 높은 품질을 가지며 부패되지도 않기 때문에 만일을 대비한 비축분이나 정착지 엔딩을 위한 사기 수치 boosting은 물론 DLC에서는 우주선의 전용 식량으로 사용하여 장거리 비행의 음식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미생물 걸쭉기에 베리죽을 영구 생산으로 설정한 뒤 걸쭉기의 우선순위를 그릴보다 높게 설정해주면 조리를 담당한 복제체가 걸쭉기를 먼저 사용하게 되면서 센털베리를 베리죽에 우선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산소미포함에는 이러한 식용작물들 외에도 기지 운영에 도움을 주는 여러 작물들이 존재하는데요. 오염된 biome에서 찾을 수 있는 골무갈대의 경우 주기당 160kg의 오염된 물을 소비해 갈대섬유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갈대섬유는 옷이나 특수복, 절연 소재 제작에 사용되므로 기본적으로 내구도가 감소하지 않는 오리지널 버전의 경우 복제체가 입을 옷과 특수복에 필요한 만큼 재배해주면 되지만 설정을 바꿨거나 기본적으로 내구도가 감소하는 DLC의 경우 주기적으로 수리에 필요한 갈대섬유를 얻기 위해 외부 biome의 오염된 물이나 그림과 같이 화장실을 돌리고 남은 오염된 물로 골무갈대를 조금씩 키워주는 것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얼음 biome의 씨근풀은 주기당 4kg의 인광석을 소비해 기체의 온도를 낮춰주는 식물인데요. 씨근풀은 기체의 온도를 고정적으로 5도 낮추기 때문에 수소에서 사용할 때 가장 효율이 좋고 주기적으로 소비하는 인광석의 수급이 귀찮을 수도 있겠지만 기지 단열이 잘 이루어져 있다면 산소층에 아무 곳에나 심어두어도 보조적인 역할로 기지 온도 조절에 도움을 받을 수 있죠.
이외에도 숲 biome에 나타나는 산고사리의 경우 주기당 19kg의 물과 4kg의 흙을 소비해 초당 625mg의 이산화탄소를 31.3g의 산소로 변환해주는데요. 이는 복제체가 호흡하는 기체와 같은 비율로 약 3그루의 산고사리로 한 명의 복제체를 커버해줄 수 있습니다. 물론 씨앗이 많지 않아 모든 복제체를 커버하기는 어렵지만 물과 산소의 교환 비율이 전해조보다 높아 흙의 확보에 큰 문제가 없다면 산소 공급의 보조적인 역할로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데요. 단, 산소를 배출할 때 초과 압력을 겪지 않기 때문에 지나치게 좁은 곳에서 기르면 지나가는 복제체의 고막 터짐을 유발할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이외에도 상위요리 재료로 쓰이는 무리파리나 오물오물싹, 의약재료로 사용되는 아물나리, 에탄올 제작에 쓰이는 목재 공급을 위한 수목나무 등 다양한 식물들이 존재하지만 앞서 소개한 작물들에 비해 성장 조건이 까다롭거나 엔딩을 보기까지 필수적이라 보긴 어렵기 때문에 추가적인 작물들은 다른 영상을 통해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만의 화원을 길러 풍부한 식량과 윤택한 생활까지 오늘도 여러분들의 평온한 기지 운영을 기원하며 모두들 행복한 산미 되세요.